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Remnant의 영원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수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을 저희가 읽었는데요. 어, 이후에도 시간이 있어서 한번 보시면, 아니 꼭 보신다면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요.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이십오 절에는 이야기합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어, 읽었을 때 일단 느낌은 뭐 짝사랑하는 사람이 편지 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본인의 일을 하겠고 내가 너를 사랑해서 건져낼 것이고 완벽하게 역사할 것이다. 어느 정도냐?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바라보지 않아도 난 상관없다. 이 일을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음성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clears throat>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작정하셨습니다. 허물을 도말하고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이제 나타낼 것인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지금 이스라엘은 뭔가에 모르게 또 붙잡혀서 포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복음을 알 때 충만하게 누리다가 흑암에 빠져서 복음을 놓치고 또 실패 가운데 거합니다. 그래서 한 인물이 나타나고 그 시대에 하나님이 그 인물을 통해서 복음을 회복시키죠. 그리고 나면 또 이스라엘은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예, 포로, 속국 이런 상태가 이스라엘에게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바벨론에 포로되어 있는 그 상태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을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이죠. 어, 억울한 그 상황과 또 시대적인 입장이 회복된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회복할 것이다. 왜냐? 이스라엘은 이 복음 때문에 택한 민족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시대와 개인과 후대가 이 역사 속에서 복음을 붙잡을 때마다 쓰임을 받았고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과 증거를 누렸습니다. 이것이 이십사라는 축복입니다. 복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 붙잡은 사람은 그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고 인생 전체가 전도와 선교에 쓰임을 받았으며 그 사람의 모든 삶, <clears throat> 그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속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분명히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알지 못하고 내일 일도 자랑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정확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것이 성공인지 실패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복음을 회복하시고 그 복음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시대적인 사명이고 우리 개인이 받아야 될 응답이며 우리 후대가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이십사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십오의 응답과 우리 후대에게는 영원의 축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노바디의 현장에서 에브리바디의 응답으로 역사하셨고 nothing의 조건에서 시작하여 everything의 역사를 만드셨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를 보고 잡은 사람은 이십오와 영원의 응답을 기념비로 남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입니다. 어, 아버지의 사랑도 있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 요셉은 외로웠습니다.
어머니를 일찍 떠나보냈고 어, 그 가운데서 형들의 시기와 질투, 어, 어머니가 없는 상태에서 아버지가 유난히 더 챙기다 보니까 어, 그 어려움이 더 컸는지 모릅니다. 그럴수록 어, 외로움이 더 컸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외로움을 상처로 남겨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응답의 시간으로, 은혜의 시간으로 붙잡았습니다. 어, 사람하고 대화가 안 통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람들이 너무 모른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훈련 때문에 노예로 가서 감옥에 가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려서 체험을 했으니까요. 사람 바라보는 거 아니다. 어떤 상황이 바뀌는 거 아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 시간이 나에게 가장 축복이다. 응답이다. 그래서 요셉은 어디까지 갑니까? 왕궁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거의 대부분 마지막에 응답받으면 실수하잖아요. 근데 요셉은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절대를 붙잡는 시간, 그것이 우리에게는 어려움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렘넌트들을 보면 이것을 어려서 훈련되고 어려서 붙잡은 사람은 일찍이 응답을 받잖아요. 그러나 늦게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깨달은 사람이 있고 굉장히 고통 가운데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몸부림을 치다가 붙잡게 되니까 몸부림 친 만큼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가운데 찾게 되는 것이고, 간단하게 그냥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깨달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찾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완전한 계획을 붙잡은 사람은 이십오와 영원의 응답을 기념비로 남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절대 불가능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발견한 사람, 그가 깨달은 것은 인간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가능이라는 사실 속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된다는 절대 가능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 그것은 불완전합니다. 건물을 잘 지었는데 건물이 무너지고요. 비행기를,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큰 게 날아다닌다는 게. 그런데 그게 떨어지기도 하고요. 컴퓨터를 만들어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하는데 그 일이 그르쳐지기도 하고, 휴대폰을 만들어서 전 세계를 다 연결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문제들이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것으로는 안 된다는 것인데, 그래서 더 정확한 하나님의 것, 완전한 것을 우리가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노예, 포로, 속국이라는 절대 불가능 속에서 절대 가능의 답을 찾고 전 세계의 이삼칠 개 나라를 살리는 서밋의 응답을 받아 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것, 우리가 보고 듣는 것, 좋은 것이고 또 완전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람은 더 정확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안 된다고 얘기하고요. 또 잘 되면 더 행복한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이 사랑하는 일을 자기 직업으로 붙잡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거 할 때마다 설레고 그거 하기 전날은 뭐 소풍 가는 날처럼 너무 기분이 좋고, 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진짜 행복은 안 해도 행복해야 되거든요. 그만두고 다 내려놓고 떠나도 행복해야 됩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바라보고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그때 행복한 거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있는 시간, 어떤 면에서는 문제 가운데 구렁텅이에 내가 빠져 있다라고 드는 생각이 드는 그 시간, 그 시간에도 행복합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습니다. 성과가 없고 오히려 손해만 자꾸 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 아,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으로는 절대 불가능하구나. 그래서 더 좋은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누리는 그 시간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축복 속으로 내가 더 한 걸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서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 시간이 가장 큰 응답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무후무입니다. 그래서 응답, 비응답과 상관없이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게 되는 것이죠. 언약의 사람은 나에게 있는 고통과 문제와 사건을 통해 나에게만 주신 전무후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언약의 여정 속에서 전무후무를 발견하게 되고 교회에서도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유가 필요하고요. 중직자들이 교회에 와서 일만 보게 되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흔들리게 되죠.
어, 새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혼란스럽습니다. 교회 처음 오면 뭐 하는 데지? 어, 사람이 많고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요. 어, 작은 교회면 그냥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큰 교회다 보니까 너무 파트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인물도 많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수입니다. 누구든지 와서 편안하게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놔둬야 됩니다. 또 중직자들도 사명을 맡아서 주고 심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찾는 시간을 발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복음에는 이십사 시니까 다른 거 없는데요. 안식년이라는 제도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님 주신 성경의 원리인 것 같고요. 장로님들도 교회에서 엄청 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한 칠 년에 한 번씩 하나님이 주시는 쉼 가운데 은혜 받는 거예요. 진짜 예배만 드리고 다른 건 하지 않고 맞지 않고 성경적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십 년마다 한 번씩 희년이 있긴 한데 오십 년에 한 번은 <laughs> 너무 길고요. 칠 년에 한 번. 그게 어떤 시간이죠? 노는 시간이 아니라 정비하는 시간이잖아요. 나를 정비하고 또 중요한 응답과 계획을 발견하고 사명을 찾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이 언약의 사람이 받아야 될 응답이고 우리 교회가 또 교역자들이 큰 눈을 열고 받아야 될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면에 나서서 일하던 사람이 뒤로 물러나서 기도의 배경이 되고 또 머물러 있어 보다 보니 또 다른 면들이 보이고 찾게 되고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나서 있다 보니까 좋은 것도 많지만 비난도 많고 사람들의 구설수도 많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저는 수요예배 때 탈모 얘기 한번 했더니 지나가는 분들이 제 머리를 <laughs> 자주 쳐다보시고 화장실에서 만난 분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걸 먹어야 된다면서 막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예화로 말씀드린 건데, 야, 이렇구나. 그리고 제가 놀란 거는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듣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나서, 앞에 나서 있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스로 소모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흔들리기도 하고요. 더 정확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전무후무를 찾는 거예요.
어, 교회 일 가운데 내가 꼭 해야 되는 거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만 보여주시고 나에게만 맡겨주신 거 있어요. 그 좀 단순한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불평하거든요. 왜 나는 이런 것만, 남들은 좋은 일하고 나는 왜 굳은 일만. 하나님의 일하는데 좋은 일이 어디 있고 굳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은혜 주셔서 할 수 있으면 감사하면서 하는 거죠. 또 더 많은 사람을 섬겨야 되는데 내 역량이 부족해서 내가 이거밖에 못하는데 내 그릇을 자꾸 넓혀가는 거죠. 왜냐, 우리가 주의 일 하는데 교회의 일이 주의 일이잖아요. 주의 일 하는데 다 영적인 축복 아닙니까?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의 성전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내가 헌신한다면 그건 하나님 주시는 복이잖아요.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깊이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이걸 찾아야 됩니다. 어, 맡겨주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힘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업의 현장에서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공부하면 됩니다. 근데 공부가 너무 지겨워요. 어, 우리나라에서 최고 가는 대학, 뭐 서울대학교, 세계에서 최고 가는 대학 하버드, 거기 있는 학생들도 공부는 힘들고 지겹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그 과정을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는 이미 가까운 곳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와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 이것이 삼초월이지요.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또 성령 충만을 통해 나의 삶에 생명력이 가득해지는 것, 이것은 삼 세팅입니다. 우리 안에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와 교회와 생업 위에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축복, 삼정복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 누려야 되는 기도 속에서 안 되는 것 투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좋은 소식을 기대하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안 되는 것도 옵니다. 실패도 오고 고난도 오고 어려움도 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벌어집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그 일을, 그 사건을, 그 문제를 그대로만 보지 않고 그 속에서 영적인 사실을 발견하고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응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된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찾고 그 길을 갈 때 우리 후대들이 그 응답을 보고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천재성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 어떤 사람이 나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영어로 얘기하면 더 뭐, 뭐라 그러죠? 우리에게 의미가 더 명확하죠. Heavenly talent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달란트. 모든 사람에게 주셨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은 뛰어난 리더십이 있고 어떤 사람은 뛰어난 포용력이 있습니다. 근데 리더십과 포용력이 같이 없다 보니까 서로 비난하게 되죠. 저 사람은 맨날 앞장서는 것만 한다. 나는 왜 맨날 뒤에서 수발만 들어야 되느냐. 그 자체가 응답이고, 그 두 사람이 하나 되면 어떤 일 벌어지겠습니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정확한 응답, 특별히 우리 후대들은 영원의 축복을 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 기도 함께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언약의 여정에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초월의 응답, 생명, 힘으로 준비되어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전 세계 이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종일 이 기도 속에서 큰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고요. 특별히 우리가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월에 진행되는 선교대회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 그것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선교사님들이 임마누엘 서울교회에 와서 또 한국에 본국에 돌아와서 하나님 주시는 안식을 가장 회복하는 시간이 되도록 이 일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 렘넌트들이 큰 은혜 받는 시간이 되도록 여러분들이 위에서 합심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붙잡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회복, 우리 안에 먼저 말씀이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며 하나님 바라보는 보좌의 능력이 회복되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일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전무후무한 응답 가지고 나와 교회와 현장, 내 업을 살리는 이 일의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기도 속에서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밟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 하나님을 따라가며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복된 날 되도록 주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